오늘 복된 새벽 예배로 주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주님의 크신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요, 사람들이 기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먹고 말을 더듬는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사람들이 예수님께 데리고 나와서 예수님, 이 사람에게 안수하여 주시면 이 사람이, 이 병자가 병을 나을 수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간구를 합니다. 보통 예수님께서 성경을 보시면 많은 병자들을 고치실 때 말씀으로 많이 고치셨잖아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입고 계신 옷에 손만 대게 하셔도 사람들이 병이 나았고, 어떤 사람은 말씀으로 일어나라 라고 내 죄가 사함받았다라고 하시면서 그들의 병을 고쳐주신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으로도 물론 고쳐주시지만 그 전에 이제 행위로서 그 사람의 몸을 만지시면서 예수님께서 그를 고쳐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삼십삼 절부터 제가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아멘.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 병자의 양귀와 또 그의 혀에 손을 대어 주시면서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어떻게 하셨다 그랬죠? 탄식하셨다 그랬잖아요. 예수님께서 이 병자를 보시면서 고쳐주시긴 고쳐주시는데 고쳐주시기 전에 이 병자의 상황을 보니까 굉장히 예수님께서 측은하게 여기셨던 것 같아요. 물론 모든 병자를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지만 특별히 이 환자를 보시면서 하늘을 우러러 보시면서 탄식하셨다 그랬어요. 한탄하시면서 한숨을 쉬셨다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 병자를 보시면서 탄식하시고 그의 몸을 만지시면서 예수님께서 에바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열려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을 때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풀려서 말이 분명하여졌다라고 오늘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먼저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 한 사람을 보실 때마다 긍휼히 여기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을 예수님께서 보시면서 탄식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가슴 아파서 하늘을 우러러 보시면서 한탄하시고 한숨을 쉬셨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모든 성도들을 대할 때마다 탄식하는 마음으로 우리들을 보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더욱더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우리에게 맡겨진 인생의 삶의 기간을 우리가 충실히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인생이 녹록치 않다는 것을 우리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잖아요. 예수님께서도 우리 성도들의 그 고된 인생의 삶을 보시면서 분명히 탄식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곧 우리 모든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인생을 예수님께서 마음으로 정말로 깊이 우리의 삶을 이해하시고 모든 성도들의 삶, 한 명 한 명의 모든 삶을 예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당할 때마다 깊이 탄식하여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변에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매일같이 탄식해 주는 사람은 없잖아요. 물론 걱정해 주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처럼 이렇게 매일매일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탄식해 주시는 분은 없잖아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바라보시면서 분명히 우리의 아픔과 고통과 모든 슬픔, 누구에게 말하지 못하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의 삶을 바라보시면서 오늘도 탄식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아껴주고 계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 마음을 가지시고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시고 이 세상에서 고되고 힘든 삶을 살 때도 그리고 평안하고 기쁜 삶을 살 때도 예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확신하시면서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 대단한 것이 아니죠. 그저 우리를 위해서 오늘도 예수님께서 탄식해 주심을 믿는 것, 확신하는 것, 그것을 잊지 않는 것이 믿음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한 가지를 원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오늘 삶 속에서 우리의 모든 삶을 바라보시며 아픈 이들을 바라보시면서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셨듯이 오늘도 우리의 삶을 바라보시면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오늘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